안녕하세요, 현댕쓰입니다. 오늘은 논산 탑정호 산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일 네 시쯤에 와서 그런지 사람이 아주 없어서 산책하기에 아주 좋았습니다. 역시 딸기의 도시 논산답게 딸기 조형물이 이렇게 입구에 이쁘게 서 있습니다. 산책로는 데크길로 이루어져 있고 어, 주변 경치가 아주 멋있습니다.
안 하고 되는데? 상관없죠?
그치? 어.
그냥 그냥
어? 저희는 힐링 수변 데크 산책로에 도착을 하였습니다. 저희랑 함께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죠.
와.
좋네.
이 호수 위의 데크길은 어, 거리가
여기 인공호수야?
이건 인공호수 아니지.
약 삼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.
어? 어.
그러니까 인공호수 아니야?
인공호수 아니지. 어떻게 이거 인공호수 나, 나 수영 못해.
수영장 뭐 있어?
어땠어?
어렵지?
그 사람도 소개팅 하는 사람들이었지.
옳지.
이렇게 데크 중간중간에 어, 사진을 찍을 수 있게 조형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
색깔이 다르네, 난간이.
원래 이랬나?
어.
데크 양옆에 호수를 보면
원래 색깔이.
그때도 그랬어?
마음이 아주 평온해지는 것 같습니다.
예전에도? 근데 어디랑 어디랑 호수야?
탑정호가
아우!
데크 거리가 좀 길어서 여자친구가 조금 지루해하고 있습니다.
원래 많아?
빨리 오라고 저를 재촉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만 찍으면 묻어가.
이거 어떻게 찍어야 돼?
길만 찍으면 묻어가 된다고.
호숫가에 노을이 지는 게 아주 이쁩니다.
여기 사진 찍어줄까? 어?
여기?
어. 너 들어가서 있어.
가다 보면 중간에 무인 판매하는 음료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음료수를 하나 가지고 옆에 주전자에다가 천 원을 넣으면 됩니다.
하나 사가요?
양심껏 넣으면 됩니다.
우와!
오, 식혜도 있네.
뭐 마실래요? 식혜 먹을까요?
식혜 좋습니다.
식혜 하나 사겠습니다.
돈은 어디다 놓지?
돈 여기 주머니 주전자.
아, 돈은 여기다가.
네. 그 사 먹는 사람이 없는 건지 가, 가벽, 아, 이거 붙어 있네요? 네.
네. 비락식혜를 이렇게 획득했습니다.
저희가 원래 탑정호에 온 목적은 이 출렁다리를 보러 온 거였는데 아직 공사가 끝나지 않아서 어, 구경만 하다 갔습니다. 정말 아쉽습니다. 누가 현수막에 친절하게 써놨네요.
공감, 찰옥수수, 원두커피, 이거 어디 판다는 거야? 커피 가능. 도대체 어디?
다음에는 다시 와서 이 다리를 한번 꼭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.
찍고 가자.
다리 공사는 다 끝났는데 왜 오픈을 안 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아쉬운 마음에 살짝 들여다보고 갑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 아, 노을. 좀 있으면 노을 이쁘겠다.
군밤이 아주 맛있었습니다.
안 되네.